조금만 떨어져도 안 따뜻한 난로? 따뜻한데 전력이 이천 와트, 삼천 와트 난로? 이제 싹 잊어주십시오. 근적외선 램프로 멀리까지 따뜻하게, 사백구십 와트 저전력으로 전기료 걱정도 덜어드리는 열가마 근적외선 히터로 올겨울은 열가마에서 지내는 기분.
저기 멀리 있는데도 정말 따뜻해요.
켜자마자 후끈후끈하네요.
온몸이 싹 풀려요.
이천 와트, 삼천 와트의 난로는 배보다 배꼽이 더 큽니다. 이젠 꼭 열 효율을 따져보세요. 열가마는 기분 좋은 근적외선 램프 하나당 사백구십 와트입니다. 저전력으로도 따뜻함이 저 멀리 퍼지는 엄청난 파워 열가마.
싸기는 한데 삼천 와트 난로, 와트수는 작은데 안 따뜻한 난로, 이제 모두 잊어주십시오. 근적외선 램프당 사백구십 와트 저전력 고효율 열가마로 선택하십시오. 첫째, 더 멀리, 더 넓게, 더 따뜻하게. 특수 설계된 근적외선 램프를 장착하여 멀리 있는 곳까지 따뜻하게. 스피커 형식의 반사판을 적용하여 넓은 각도로 열을 전달하여 집안 어디에 있든 뜨겁게 따뜻하게 직접 확인시켜드리겠습니다. 열의 변화에 따라 색깔이 변하는 열감지 종이에 열가마를 틀어보면 넓은 곳도 전부 따뜻하게, 멀리 있는 곳도 순식간에 뜨겁게, 얼음도 순식간에 녹여버리는 강력한 열폭풍.
저기 멀리 거실에서 켜고 있는데도 여기 주방까지 정말 따뜻해요.
둘째, 근적외선 램프 하나당 사백구십 와트 저전력 히터. 화재 위험, 독한 석유 냄새, 이젠 NO! 겨울 난방의 새로운 기준, 열가마 근적외선 히터. 기본 좋은 근적외선 램프를 장착하여 켜자마자 순식간에 온 집안 구석구석 뜨겁게. 그런데도 근적외선 램프당 사백구십 와트. 그 비밀은 특수 설계된 스피커 형식의 반사판을 적용하여 더 넓게, 더 멀리 열을 전달하여 거실에서 주방까지 온 집안이 후끈후끈.
전기세 무서워서 난방기를 못 틀었는데 열가마는 사백구십 와트 저전력인데도 너무 따뜻해서 좋아요.
셋째, 믿을 수 있는 대한민국 제품. 어디든지 어울리는 세련된 디자인. 어르신들도 사용 편한 다이얼 강약 조절. 더 넓은 곳을 따뜻하게 회전 모드. 넘어짐 자동 off로 더욱 안전하게. 믿을 수 있는 백 퍼센트 국내 생산 제품. 제품의 자신감으로 에이에스도 평생 보장.
나중에 전기세 폭탄 안 맞으려면 난방기 살 때 와트수를 꼭 확인하거든요.
열가마는 사백구십 와트인데도 정말 따뜻해요.
바로 앞에만 따뜻한 난로가 아닙니다. 거실에서 저 멀리 주방까지 열이 팍팍 오는데요. 정말 따뜻합니다. 특수 설계된 스피커 형태의 반사판을 적용해서 더 넓게, 더 멀리 열을 전달해서 온 집안이 정말 따뜻합니다. 근적외선 램프 하나당 사백구십 와트, 저전력 고효율 열가마 히터. 지금 빨리 전화하셔서 추위 싹 날려버리세요.
거실에서 주방까지 온 집안을 뜨겁게. 저전력 열가마 히터 출시 기념 한 달 사만 구천삼백삼십삼 원. 써보시고 불만족 시 백 퍼센트 환불 보장. 전기료가 비싼지 난방비가 비싼지 꼭 따져보고 구매하세요.